좋아요.
준호 소리.
쟤네도 뭔가 아니네. 시그마네요.
계세요. 제가 힐 드릴게요, 오프님.
어!
<laughs>
싸대기 맞았어요. 까비. 위도 있어요?
네.
근데 이번 판은
원숭아 괜찮니?
그거 안 가나요?
뭐요?
뭐요?
어어 shift.
겐지원!
아, 뭐야, 뭐야.
Nice.
그 팀보요, 팀보.
아, 맞다. 깜빡했어요. 뒷땅 까느라.
저도요.
<laughs>
<laughs> 아니, 이 원숭이는 정상인 것 같아가지고.
너무 재밌어요. <laughs>
저도요.
아, 왜 이렇게 재밌지? 여기 위도?
어, 시그마 one.
어, 확인. 너네 다 뒤져.
아!
하나만.
어어,
뭐 안돼.
아, 너무 나댔다.
깔아주셨는데요? 거점에서 죽을까요, 저희?
어, 뭐 잔다.
그럴까요?
아, 우리 춘자님 겐지가 물러왔어요. 어떡해.
어, 이거 시그마 혼자. 시그마 혼자.
이거 타세요!
힐 못 먹음.
나이스, 나이스.
아까비!
와! 와, 나이스!
위도 자꾸 저 앞에서 깝치는 중.
하이퍼링 깔아드릴게요, 오프님.
아, 뭐야! 아니, 겐지 왜 이렇게 에임이.
Thank you. 어, 잠깐만.
아나님, 거기 조심하세요.
아. 힐 밴. 아!
뭐야.
어머, 춘자님 나이스.
나이스.
여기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선생님 조심하세요.
예, 저 시그마랑
아, 겐지! 겐지 one.
나이스.
아, 뭐 위도 훅 빠졌어요. 여기 있는 것 같은데.
겐지 왜 이렇게 잘함?
오랜만에 힐하는 기분이.
아니, 이걸 이렇게 스무스하게 도망가?
어머!
우리가 one! 우리가 one!
겐지 뒤에 있어요.
땡.
이거 텔포 타세요!
어, 이거 신고.
아니, 스벌 어디 갔어?
겐지 개피, 겐지 개피.
하지만 이길 듯 아닌가?
아, 죽기만 하고 있어.
어, 얘네 둘 다.
어떡해.
저도요.
<laughs>
괜찮아, 저희 99%까지 비볐어요.
그러네요. 언제? <laughs>
우리 싸대기 때리고.
아니, 힐 775라 진짜 개던진 것 같네.
네, 이렇게. 팀보
겐지가 자꾸.
하는데?
벡터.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아, 거기 타면 안 돼요. 아, <laughs> 잠깐. 아, 저 순보, 이거용으로. <laughs>
다 왔어요.
아, 팀 보고.
어, 위도 정면?
이도 1층, 아래 1층.
겐지 소리 나요. 겐지 정면?
이제 도망갔어요.
아, 위도 정면? 옆구리 좀 찔러볼게요.
이거 뒤로 가는 거 순보 했어요. 겐지 왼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겐지 여기, 겐지 헤드, 겐지 one.
겐지 개피.
겐지 one.
Nice.
나이스.
저 힐러 불러 갈게요.
이거 아, 스벌 안에서 나 진짜 트롤인가봐. <laughs>
네. 아나 one이에요.
아나원, 아나원.
아나 one. 포인트에 메이랑 계속 one.
거점에 아나원.
여기 오니까 할만하다.
아나 계속 one. 아나 계속 one. Nice.
나이스.
나이스, 이거 가두기. 개꿀. 미친놈.
뭐야.
바보 아니야?
아!
뭐야?
오른쪽에!
오른쪽이야?
하나님 오른쪽에 위도 있어요?
정면?
저희 묶였어요.
정면 확인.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막아버려. 자, 못 막았다.
점수 1대 0.
나 충전이 못 챙겨드렸다.
나마스테.
누가 부르셨습니까? 아나님, 여전히 지휘관이라고 불러도 될까요?
아, 윈스턴, 너무 옛날 얘기 아니야?
제 마음속에서.
5, 4, 3, 2,
TP 타세요, TP.
오케이.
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
인?
뭐야, 뒤에?
야타 있어요.
뒤에 좀, 뒤에 좀.
힐 드리는 중, 드리는 중, 드리는 중.
Nice.
와우.
기준적. 저기 있다.
컷, 컷.
Nice care.
나이스.
나이스.
정크랫 뭐야?
아나 헤드?
야타 왼쪽 혼자.
아싸, 콩으로 먹었다.
아. 솜브라 조심하세요.
인 로우예요? 아비. 여기 쏨 있네요.
아, 정커퀸 나이스.
나이스. 여기 덫이 있을 수도. 아, 나이스 주방. 자방이네요. 지금.
<laughs> 아!
<laughs>
라마트라요.
적을
네.
오케이.
냉.
발견했다.
상대 쏨 어디 있을 텐데. 괜찮으세요?
오른쪽으로 돌았을 것 같아요.
적 발견.
아마 헤드?
뒤에, 뒤에, 뒤에 쏨, 뒤에 쏨, 뒤에 쏨, 뒤에 쏨, 뒤에 쏨.
여기 있네요.
아, 스벌.
뭐야 이거?
난 표적을 놓치지 않지.
아!
아이고, 우리 힐러 없어요.
It's okay! 아마도?
잠깐만요. 나이스.
라마, 라마 컷. 자리야님,
그,
아나 왼쪽, 아나.
자리야님 한 대. 아.
사리아님.
아나 왼쪽, 아나 왼쪽. 나이스.
정크랫, 정크랫. 피반.
정면에 야타요? 그냥 숨어 있을게요.
적 발견.
상대 트랙?
아!
왜요? 아, 나이스.
아니, 날,
나이스.
<laughs>
나이스! 이 새끼들 다 몸샷 다 야타 있어요?
오른쪽에 정크랫. 아.
포인트 터치 가능? 내가 간다!
웨이님이 가능. 오케이. 이거 이속 드릴게요.
환영해요. 라마 힐 밴.
아, 아까워요. 아, 왜, 아, 저 시프트 쓸 거라.
오케이, 트래커, 트래커.
어라?
알아?
죄송합니다. 안 될 줄 알고.
하나님 걱정하지 마세요. 힐 드리는 중. 아나 하나 묶었어요, 쟤.
나이스.
정크랫 필!
얘 틀에 도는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이 새끼 이거 있다! 내 이놈. 꺼져.
어디 갔어?
한 대? 두 대. 사실 한 대 맞춤.
나이스.
<laughs>
<laughs>
어, 나이스.
열심히 했다.
응?
<clears throat> 다 말이 없네요.
그니까요.
팀보는 하는데 말을 안 하네.
아쉽다.
아까 그 중얼거리는 애 빼고.
아까 걔, <laughs> 그니까요.
<laughs>